여기는 인왕산 정상입니다. 삼백삼십팔 점 이 미터 고지의 인왕산 정상에 서 있습니다. 오늘 아침도 구름을 뚫고 찬란하게 태양이 떠올랐습니다. 구름이 걷히고 정말 멋진 파란 하늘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하늘에 자유롭게 나르는 새가 우리의 아침을 반갑게 인사하고 지나갑니다. 와, 정말 오늘 아침에 이 광경은 뭐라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감격적인 환희의 장면입니다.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무한한 창조의 장처럼 끝없이 끝없이 우리 앞에 아름다운 창조의 장이 열리고 있습니다. 구름이 걷히고 새 하루가, 새로운 장이 열리고 있습니다. 오늘 모든 이들에게 꿈과 희망과 사랑과 풍요로움을 가져다주는 메타시스가, 메타시스 월드가 오픈이 되는 날입니다. METASIS World 분양 사이트 오픈을 축하합니다. 앞으로 이 메타버스계 오아시스 메타시스를 통하여 많은 이들이 풍요와 창조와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기원합니다. 메타시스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